재미로 보는 운세 삼월 쥐띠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삼월 쥐띠분들은 일상 속에서 예상치 못한 행운을 마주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친구들과 함께하는 식사 자리에서 중요한 정보를 얻거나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친구들과의 만남을 소홀히 하지 말고 함께 밥을 먹으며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중시해야겠습니다. 이러한 자리에서 얻는 작은 정보가 앞으로의 계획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식과 관련된 새로운 취미나 활동을 시작하기에 좋은 때이니 요리 모임이나 미식 탐방 등을 통해 인간관계를 넓혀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만 지나친 낙관으로 인해 경솔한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매사에 신중함을 유지하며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충동적인 지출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분위기에 휩쓸려 과도한 지출을 하지 않도록 유의해야겠습니다. 금전운은 삼월에 매우 유리하고 이성운은 남자 쥐띠는 잘못하면 친구의 여자가 눈에 들어올 수도 있고 반대가 될 수도 있어서 말 그대로 삼각관계의 늪에 빠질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 여자 쥐띠는 삼월에는 남자는 별로 생각이 없어지고 그저 머릿속에 돈 돈 돈만 쫓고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